Good morning. 여기는 Bread Factory 망캄이라고 하는 곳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대한민국 제빵 국가대표. 자, 아름다운 곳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길도 예쁘고, 그거는 Bread Factory 망캄. 천천히 대한민국 제빵 기능장 하면서 이렇게 망캄이 아침 9시 반부터 시작해서 10시까지, 밤 10시까지 이렇게 가면 소개하고 싶은 하나님의 사람이 있어서 이렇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계획하심이 있어서 이렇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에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귀한 친구들, 자, 혜니, 마레타, 소정문, 캔디 이렇게 다과를 즐기고 있습니다. 커피와 또 치즈가 들어간 빵들 이렇게 소정문은 다소곳의 게스트하우스 주인이시고 하나님을 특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Ezekiel in the Bible. Ezekiel, I don't know how you say it.
자, 우린 즐거운 교제를 나누겠습니다.